조희대 혼자 이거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대검이랑 대법이랑 그리고 한덕수랑 국민의힘이 다 한통속이 돼야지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코어 그룹이 저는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고법에서 대법 올 때, 대법에서 고법 갈 때 이거 전부 다 처음 있는 일이에요. 전부 다. 이 전체를 유례없는 속도로 처리했단 말이죠. 근데 더 거슬러 올라가면 검찰이 항소할 때도 유례 없이 바로 했어요.
상고 하루 만에 했어요.
검찰은 조희대 마음대로 못하잖아. 검찰은 검찰총장 지시를 받아야 되잖아요.
총장.
게다가 한덕수 파기환송되기 직전에 대선 출마 선언 엠바고를 걸었어요. 한덕수도 미리 알고 있었어. 이재명 대선 못 나온다. 근데 그것만으로 되나? 자기가 출마 선언한다고 무소속으로 당선돼? 국민의힘의 후보가 돼야 돼요. 한덕수는 나올 때 자기가 국민의힘 후보가 될 줄 알았던 거야. 국민의힘에서 자기들 경선으로 뽑은 김문수를 새벽 3시 날렸잖아. 이것도 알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대검이랑 대법이랑 그리고 한덕수랑 국민의힘이 다 한통속이 돼야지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코어 그룹이 저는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조희대 혼자 이거 할 수 없는 일이에요.